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은 조용한 주택가에 있어 소음 걱정 없는 안산 와동의 쓰리룸 빌라 소개해드릴게요. 화이트톤 폴리싱 타일과 블랙 프레임 중문 설치로 입구부터 모던한 느낌을 낸 전실입니다. 거실은 창이 크게 나있어 채광이 좋습니다. 바닥과 소파월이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포인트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가 넓게 확보되어 있어요. 싱크대 옆에 장식장이 있고 넓은 팬트리 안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싱크대에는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베란다가 주방 옆에 위치해 있고 팬트리도 넓어 수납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에는 조명과 포인트 템바보드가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에도 포인트 컬러 벽지와 템바보드가 시공되어 있었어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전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서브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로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요. 맞은편의 두 번째 방은 산뜻한 그린티 컬러 벽지와 넓은 창으로 자녀방으로 꾸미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세 번째 작은 방이 있어요. 방마다 포인트가 되는 벽지 컬러가 파스텔 톤으로 화사한 느낌이에요. 메인 욕실에는 코너 선반과 세면대 위에도 선반을 설치해 욕실 물품들을 정리하기 좋아요. 그레이톤의 차분한 인테리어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주방의 넉넉한 수납 공간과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집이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 집바구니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